안녕하세요. 가죽공방 토글입니다. 오늘 만들 아이템은 어, 삼 단 플랫 카드 지갑입니다. 저희 수업 어, 지금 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미니멀하고 어, 실용적인 저희가 제일 인기 있는 아이템으로 구성을 해놨는데요. 컬러 베리에이션을 줘서 위에는 민자에 약간 모공이 촘촘한 어, 가죽, 소가죽을 쓰고 하단 부분에는 흰색의 오플 가죽을 사용해서 어, 두 가지의 서로 다른 어, 가죽을 썼지만 조합이 잘 어우러지는 아이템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음, 어, 키트 구성품 상품에는 어, 이렇게 저희가 그리프까지 쳐놓은 이 제품과 바늘 두 개, 유지 하나, 투명 엣지 코트는 소분이 돼서 나갈 거고요. 색깔 엣지 코트, 실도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지만 한 콘이지만 소분이 돼서 나갈 겁니다. 개인 준비물로는 물티슈와 쪽가위 혹은 가위, 그리고 라이터가 필요합니다. 본드가 지금 저희가 다 준비를 해서 보내드리는데 어, 이렇게 된 제품을 다 뜯습니다. 일단 뜯고 뜯고 얘도 뜯고 얘도 뜯어주고 얘도 뜯어주고 이런 식으로 모든 것을 분리를 해줍니다. 이 뜯어준, 뜯어진 쪽은 어, 모양이 다 같게 목타가 쳐져 있으니 어, 그리프가 쳐져 있으니 어, 서로 혼동하지 마셔, 마시고 같은 곳 이렇게 모여, 모여주셔야, 모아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리한 가죽을 먼저 엣지 코트를 칠해주는 작업을 해줄 겁니다. 엣지 코트는 이 흰색 양쪽 두 개와 중간에 들어가는 카드 슬롯 이쪽, 이쪽 두 군데 이 상단 부분, 이 상단 부분에 투명 엣지 코트 일 회, 색깔 엣지 코트 일 회를 한 번씩 각각 칠해줍니다. 엣지 코트 칠하는 방법은 투명 엣지코트를 사용하기 전에 충분히 흔들어 주시고 물티슈도 준비해 줍니다. 요지에 적절한 양의 엣지코트를 덜어 옮기시고 단면에 색깔 엣지코트를 올려줍니다. 투명 엣지코트를 올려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 엣지코트는 어, 가죽 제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마감 역할을 크게 작용합니다. 어, 일어난 가죽의 그 보풀 같은 거를 안착시켜 주기도 하고 어, 완성도를 올리는데 도움을 많이 역할을 해주니 이 과정을 꼭 생략하지 말고 어, 하고 넘어가 주시는 거를 권장합니다. 어, 이제 바느질을 할 준비가 되었는데 어, 공방에서는 보통 포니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는데 집에는 포니가 없으실 테니 어, 책에다가 가죽, 책 사이에 가죽을 이런 식으로 끼우신 후 다리에 얘를 책을 껴서 잡아주신 다음에 바느질을 해주시면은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오늘 포니를 이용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가죽과 그 책 사이에 가죽, 가죽을 이제 책 사이에 고정시킬 때 이, 이렇게 보이는 쪽 면을 책의 오른쪽, 우리가 볼 때 오른쪽 면으로 잡고 고정해 주시도록 할게요. 이렇게 얘가 책이라고 할 때, 어, 이쪽 면, 이 앞쪽 면을 오른쪽 면으로 바라보게 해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준비가 다 됐으면은 맨 처음 보이는 구멍에 바늘을 넣고 실 길이를 반으로 맞춰줄게요. 준비가 됐으면은 오른쪽 하단 이제 밑에 구멍에 오른쪽 바늘을 먼저 넣어주시고요. 같은 구멍에 왼쪽 바늘이 오른쪽 바늘 밑으로 들어가게, 오른쪽 바늘이 위에 있고 왼쪽 바늘이 아래에 있죠? 이런 식으로 넣어주신 다음에 그대로 들어서 하나씩 빼줍니다. 너무 세게 잡아당기지 말고 가볍게 잡아당기는 힘으로 그냥 고정만 해줍니다. 이제 같은 작업의 반복인데요. 밑에 구멍에 오른쪽 바늘 먼저 넣고 같은 구멍에 왼쪽 바늘 넣어서 똑같이 하나씩 빼줍니다. 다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밑에 구멍에 오른쪽 바늘을 먼저 넣으시고요. 같은 구멍에 오른쪽 바늘 밑으로 왼쪽 바늘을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끝에 보이는 구멍까지 바느질을 쭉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바늘 하나만 위에 구멍으로 넣어줍니다. 넣고 이러면은 뒷면에 실 두 개가 다 나와 있는데요. 가볍게 가볍게 잡아당기고 실을 잘라줍니다. 이 상태에서 라이터로 가볍게 지져서 안착시켜줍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준비해두었던 쪽을 바느질 해주겠습니다.
양쪽의 바느질이 다 끝났으면은 어, 이 스티커 붙여져 있는 그 세트 부분 쪽은 이쪽으로 올라가고 없는 쪽은 이쪽으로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죽의 특성에 따라서 저희가 입구 부분 쪽, 카드 넣는 쪽에 그 늘어나, 가죽이 늘어나는 걸 방지해 주기 위해서 보강 천 테이프를 붙여 놓은 거니, 이 점은 이상한 게 아니라 어, 올바른 저희가 늘어난 방지를 위해서 작업해 놓은 거를 어, 인지하시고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죽에 따라서 보강 천 테이프가 붙여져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붙여져 있는 이쪽 부분 같은 경우에는 가죽이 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미리 보강 작업을 해서 보내드리고, 가죽이 없는, 그렇게 뒷면에 보강 테이프가 없는 거는 가죽 자체에 힘이 좋아서 늘어나면, 늘어나는 게 많이 없을 거기 때문에 저희가 보강 작업을 따로 안 해서 보내드리니 이 점 참조, 참고하셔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트로 맞춰서 붙여놓은, 세트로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은 이, 이, 이쪽 부분에 지금 본드가 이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가볍게 붙여놓는 정도로만 어, 위치를 맞춰서 붙여주겠습니다. 이쪽 단에, 하단 부분 단에 맞춰서 이렇게 흰색 가죽을 밑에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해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양쪽 하단 부분에 흰색 가죽이 붙여졌으면은 이쪽, 이 뒷면에 양쪽 부분도 본드가 살짝 되어 있으니 있던 자리에 그대로 붙여주겠습니다. 본드는 완전, 완벽하게 고정하는 게 아니라 임시용도로 고정하는 거기 때문에 어, 중간중간에 떨어져도 구멍만 잘 찾아서 바느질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양쪽이 본드 묻은 부분이 어느 정도 고정이 살짝 되었으면은 어, 그 책에 고정하실 때 이 스티커 부, 붙인 쪽이 오른쪽 면, 면으로 보게끔 바라보게 해서 고정해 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주시고, 우리가 작업할 길이가 이렇게 이쪽 하나, 둘, 세 면 쪽이기 때문에 이쪽 실 길이를 네 배 조금 더 길게 해서 잡아주도록 할게요. 실이 준비가 되었으면 아차, 아까와 마찬가지로 바늘에다가 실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과 바늘이 준비가 되었으니 처음, 맨 처음 보이는 구멍에 먼저 넣어주고요. 실 길이를 반으로 맞춰줍니다. 자, 다음 구멍부터 똑같이 바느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바늘 위에 왼쪽 바늘 아래로 해서 하나씩 빼주겠습니다. 자, 첫 땀은 사용감이, 개방감이 큰 쪽이기 때문에 하나 먼저 한 땀 내려가시고 오른쪽 바늘 하나로 위에 있는 구멍 넣어주셔서 다시 밑으로 되돌아 박는다 생각하시는 개념으로 조금 더 단단하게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다음부터는 똑같은 작업의 반복이기 때문에 밑에 구멍에 구멍을 잘 맞춰주시면서 진행해 주겠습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바느질을 하다 보면은 이쪽 앞에도 사선, 사선 느낌의 스티치, 뒤쪽도 사선 느낌의 스티치를 얻으실 수 있고요. 이렇게 잘 되고 있는지 중간중간에 확인하시면서 진행을 해주세요.
마지막 한 땀 구멍까지 정확한 위치에 넣어줍니다. 마지막 땀 위치 구멍은 구멍이 작기 때문에 바늘을 하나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고 바늘, 오른쪽 바늘 하나를 위에 있는 구멍에 넣어주시고 위에 있는 구멍에 넣고 위에 넣고 구멍에 넣고 가죽과 가죽 사이로 빼내주겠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위에 있는 구멍에 넣고 가죽과 가죽 사이로 빼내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죽과 가죽 사이에 실이 나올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시고 바짝 당긴 후 이 정도 길이로 잘라줍니다. 이 상태가 됐으면은 라이터로 바로 지져서 마감을 해줍니다. 자, 이 상태로 형태감은 다 나왔고요. 이제 해야 될 일은 마무리, 엣지를 해주시면 되는데, 중간에는 휴지 같은 것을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벌린 상태에서 이 양쪽 입구 부분 쪽 엣지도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벌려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엣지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투명 엣지를 이, 삼 회 정도 바르시고 색깔 엣지를 이, 삼 회 주시, 이, 삼 회 정도 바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엣지를 잘 바르시고 입구 부분 쪽도 조심스럽게 엣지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하루 이상 충분히 말린 제품에 이 엣지 코트가 끝나면, 투명 엣지 코트가 끝나면 컬러 엣지 코트를 발라줍니다. 바르시기 전에 충분히 흔들어 가지고 약품이 잘 섞이도록 준비를 해주시고 투명 엣지 코트와 동일하게 바르는 작업을 해줍니다. 흰색 가죽 같은 경우에는 가죽이, 엣지 코트가 이 가죽 위에 올라타면은 티가 많이 날 수 있으니 신중하게 바르시고, 가죽 위에 올라타면은 바로 물티슈로 닦아서 지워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엣지 코트가 끝나면은 평평한 곳에 두어 하루 이상 충분히 말려주도록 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컬러 엣지 코트까지 끝나고 하루 이상 충분히 말려주셔야지 어, 이 크랙이, 이 엣지 코트에 크랙이 오는 것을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삼 단으로 카드 들어가는 지갑으로서 어, 남성분이나 여성분 모두가 좋아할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 이 아이템은 토글 가죽공방 스마트 스토어에 들어가시면은 재료부터 해서 한 번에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는 키트를 판매를 하고 있으니 어, 가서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가죽공방 토글이었습니다.